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일곱 가지에 대해서 어, 우리 일곱 가지의 안 좋은 거를 내보내면 좋은 것들을 가득 채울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저도 사실 오늘 처음 듣고 사실 살짝 놀랬거든요. 아주 옛날에는 이걸 가르쳐 줬대요. 근데 요즘에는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아무튼 어, 일곱 가지의 짐승이 일곱 가지인데 공작새, 호랑이, 염소, 돼지, 뱀, 개구리, 거북이. 어때요? 공작새 하니까 뭐가 생각나요?
대박, 공작, 자랑, 어, 허세, 자랑, 어,
어. 자랑, 허세, 어, 호랑이는 또 뭐가 있을까요?
싸움. 호랑이는 그냥 계속 어,
권력 같은 것도 있지 않을까요? 싸움도 있고
싸, 어, 그래 싸운다는 거는 그냥 어, 이제 상대방을 갖다가 어떻게든지 지압하는 거, 누르는 거, 어, 어,
지압하는 거, 어, 어, 누르는 거. 그 다음에 어, 염소, 염소는
거, 거짓, 거짓, 어?
거짓, 거짓이고, 그러면 돼지는 음, 돼지가 욕심, 뱀인
음. 욕심, 욕심. 네, 뱀, 저 돈을 사랑하면 일만 하기에 뿌리라고 했는데 되지.
그게 돼지예요?
어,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는 거는 어, 헛된 욕심을.
아하. 음, 그 다음에 뱀은
근데 뱀은 간교, 어, 간교, 이간질,
간교, 이간질. 어, 그 다음에 개구리는 왜 개구리가 더러움이지?
더러움, 더러운 걸로 이렇게 나오더라고. 그 개구리가 그 하천에서 있고 그러니까 아마 더러운 거에서 나오고, 거북이는 게으름.
아하. 아, 거북이는 게으름.
응.
어때요? 일곱 가지의 그 이런 짐승에 관련된 거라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일곱 가지를 내보내야만이 그 안에 성령이 들어온대요.
예.
저는 이 말을 사실 오늘 처음 들었거든요. 어때요? 들어보셨나요? 음, 어때요? 일곱 가지 중에 몇 가지에 속하나요? <laughs> 각자
이거는 성령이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가 들어오면 다 내쫓을 수가 있어요.
십자가 다 나가, 다 나가게 돼 있어. 다 나가.
그러면 이걸 다 나, 내보내는 사람도 있나요?
그럼 다 내보내고 이거 이게 지금 성령이 딱 들어와 있으면은 내 마음을 움직이는 게 내 마음을 사로잡고 있지, 예수님이.
성령을 받아. 아, 성령으로.
성령으로.
갑자기 저는 생각이 났는데요. 나무에 우리가 똘감나무 생각하면 똘감나무를 단감나무, 그, 그 예를 들면 어, 우리는 죄 중에 태어났고 죄의 음, 뿌리가 나무로 친다면, 그게 똘감나무로 치면 똘감나무인데, 똘감나무에다가 단감나무 뭐 어, 접불, 접붙이면 그 나무가 전부 다 단감나무로 바뀌잖아요.
우리 접붙임 바뀌었듯이 그렇게
그것처럼 예수님이
예수 십자가 십자가
우리의 그 안 좋은 것들의 일곱 가지의 그 이런 안 좋은 짐승 같은 것을 제거하는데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고, 똘감나무에다가 접을 붙이듯이 예수님의 가지에 접을 붙인 거예요.
짐승 성령이 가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죽어버리고 어, 그 나무에 접을 붙이는 거 아시죠?
아멘. 아멘.
그 나무를 가지치기를 딱 해서 사선으로 딱 잘라버려서 그 진액과 그 단감나무를 갖다 붙이는데, 단감나무가 예수님이면 우리에다가 접을 붙여가지고 싸매서 하면 그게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살면서 그게 단감나무로 변해버려서 똘감이 없어져 버려, 이제 안 나오는 거죠. 단감이 열리는 거죠.
아멘.
주렁주렁하게.
아멘.
그것처럼 우리의 그 일곱 가지의 짐승 같은 이 모습을 제거는 우리가 할 수가 없으니, 그 우리가 접붙이듯이 예수님을 접붙여서 성령을 받아서
성, 성령의 빛으로 그 다 내보내는 거야.
어 그러니까 단감 접붙여서
음.
그냥 똘감나무고 뿌리도 똘감나무 뿌리인데도 불구하고 접붙였다는 이유 하나로. 근데 접을 붙일 때 아픔이 있잖아요.
아멘.
음, 그 사선으로 딱 자른다는 게 얼마나 아프겠어요, 이게. 그럼 이게 다시 말하면 이게 고통이라는, 고난이라는 걸 통과하면서 접을 붙여서, 좋은 접을 붙여서 단감나무가 주렁주렁 열리게 하는 게 이게 성령의 열매예요. 아홉 가지인가요?
나오까지 성령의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인내.
아홉 가지 뭐 뭐 있죠? 락, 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인내. 이 아홉 가지의 열매를 주렁주렁 여는 게 바로 이 성령의 열매이지 않을까요?
그렇죠. 절제구나, 절제.
절제가 빠졌어요?
응, 절제가, 인내가 절제.
인내가 절제.
절제. 어.
음. 어때요? 아, 우리의 이, 이거가, 이걸, 이걸 할라.